경찰조사변호사, 경찰조사에서 조사관이 이건 그냥 형식적인 조사니까 걱정 말고 말하라고 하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형식적인 조사라는 말에 안심하고 경계심 없이 진술하게 되면 그 내용이 조사 기록에 그대로 남아 이후 검찰 송치나 재판 과정에서 불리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조사든 형식적이거나 의미 없는 절차는 없으며 특히 진술은 피의 사실 인정 여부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모든 발언은 신중히 해야 합니다. 조사관이 진술을 유도하기 위해 조사 경중을 축소하는 표현을 쓴다 해도 그것이 법적 면책이나 선처를 보장하지는 않으므로 실제로 진술할 내용이 있다면 사전에 변호사와 함께 사건의 구조와 쟁점을 충분히 검토하고 진술의 범위와 방식을 전략적으로 정해야 합니다. 변호인이 동석하면 수사기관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진술 방향을 유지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질문에는 유보하거나 서면 의견서로 대응하는 방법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경찰 조사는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절차이므로 형식적인 조사라는 말에 흔들리지 말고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